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지금 눈앞에 있는 이 바이크, 이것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유원지에서 500원짜리 넣고서 타는 애들용 장난감이 아닙니다. 나가사키 핫로드 블레이저예요. 인터넷 여행비들성 남부산 안드레스 여기 있군요. 나가사키 핫로드 블레이저. 믿기지 않지만 69,000달러입니다. 1인승에다가 이동수단 제어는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최고속도, 가속력 이거는 뭐 트럭 수준이고요. 마찰력은 그나마 높군요. 어쨌거나 이 바이크를 타고서 속도를 즐기면 안됩니다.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저는 노란색으로 구매를 클릭. 아, 잠깐만, 사면 안되지. 모르고 살 뻔했네. 안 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보시면은 바이크라기보다는 자동차 장난감처럼 생겼어요. 심지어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도 적당한 사이즈예요. 이 녀석은 바퀴가 4개가 달려있고요. 블레이저 아쿠아와 비슷한 타이어를 쓰는 것 같아요. 자, 전면부로 보시면은 벌레잡이 흡입구가 있는데 이거는 장식용인지 진짜로 작동이 된지 모르겠고요. 라이트가 양옆에 아주 귀엽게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좀 약간 미끄러질 것 같아요. 좀 격하게 운전하시면은 엉덩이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핸들은 있지만 계기판은 없군요. 자신이 몇 킬로로 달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생긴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정말로 장난감 같아요. 자, 그렇다면 한번 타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진짜 500원짜리 동전 2개 넣으면은 아주 천천히 유원지를 달릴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모든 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동수단 열 수가 없어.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면은 가자가자. 여러분들, 장난감 치고 굉장히 잘 나갑니다. 자, 일반적인 바이크나 자동차에 비교하면은 굉장히 느린 속도를 가지고 있지만 예능용으로는 뭐 충분한 속도를 내고 있어요. 최고 속도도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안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 녀석은 안전벨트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정도 속도로 달려야 돼요. 솔직히 더 빠르면은 죽습니다. 이렇게 느린 바이크를 타는데 양손을 꽉 쥐고서 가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무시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가오를 살려줍니다. 봐봐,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 다음에는 핸들링 한번 볼게요. 여기 앞에서 다이내믹하게 핸들링. 나이스! 역시나 바이크답게 핸들링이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서 격하게 핸들링 나이스! 오토바이보다는 핸들링이 안 좋고 자동차보다는 핸들링이 예리합니다. 여러분들, 이 녀석은요 바이크로 분류되지 않고 오프로드로 분류됩니다. 그렇다면 오프로드 한번 타볼게요. 자, 가자, 올라가자. 스타트! 아직 개조가 안 됐지만 한번 올라가 봐야지. 나이스! 자, 한 손 놓고서 타는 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나이스 샷. 자, 그렇다면 바로 이 녀석을 개조하러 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내구도 풀어, 브레이크 풀어, 엔진 풀어, 그 다음에 경적은 트럭 경적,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네온 키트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도색 1차 색상은 salmon pink 달아줄게요. 트랜스미션 풀어, 터보 장착 완료. 자, 다음에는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바꾸지 않을게요. 이 뽁뽁이가 이쁘거든요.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흰색 타이어 연기, 창문이 없네. 자, 그렇다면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한번 나가볼게요. 여러분들, 이 바이크를 타고도 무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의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무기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주행 성능 테스트 갑니다. 준비하시고 스타트! 가자!
아, 정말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타고서 뭐 장 보러 갈 거 아니잖아요. 레이스 할 거 아니죠? 이거는 그냥 동네에 돌 때도 약간 느리긴 한데 재밌게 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이 녀석의 핸들링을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침 비가 와가지고 다이내믹한 핸들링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여기서 핸들링! 나이스! 나이스! 좋다. 그래. 여러분들 도로 위에서 이걸 타고 있으면은 진짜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이게 스릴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은근히 재밌습니다. 이쯤에서 다이내믹하게 핸들링! 오우야. 자, 살았죠? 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프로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RC탱크, 사륜바이크, BF400, 파지오 모두 2대, 그리고 비질란테 여러가지 차량들이 있습니다. 스타트! 가자! 가자 가자! 오프로드 레이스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면 죽는 거기 때문에 운전을 최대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점프! 나이스! 균형 잡으세요. 균형 잡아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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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지 마세요. 돌지마 돌지마. 나이스! 뛰어! 나이스! 자, 다시 한번 더 내려갑시다. 이번에는 자세를 좀 잘 잡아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오케이, 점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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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시 한 번 더 내려가면 죽는 것이다. 1등은 피자님. 자, 2등은 제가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달려볼게요. 점프! 자, 여기서 착지 잘해야 돼. 안 그러면 죽어. 뛰어넘어. 그냥 여기를 자연스럽게. 나이스! 나이스! 2등 도착 완료. 자, 여기로 올라가자. 점프! 날아가! 날아가는 것이야. 좋았어. 자, 그렇다면 이제 예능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맨몸으로 달릴 거예요. 여기 사륜 바이크 2대가 있습니다. 레이스를 하고 있을 때 뒤에서 때려 박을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스타트! 스타트! 자, 갑시다. 오케이. 이 사람들은 이제부터 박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노트님! 아하! 피하시네. 자, 한 번 더. 피자님! 유크라이님 나이스 샷. 땡땡땡. 이제 생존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존자는요, 크라이님, 훈님, 피자님, 노트님, 에디터님 총 5분이 살아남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수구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니, 왜 인서던트랑 비질란테 아레나 차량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인서던트가 여기 들어갈 수나 있나? 스타트! 달리자! 달리자! 오케이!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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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들 빨리 가야 됩니다. 뒤쪽에서 자동차랑 박치기 하면 죽어요. 안돼! 인서던트가 날라온다! 인서던트! 인서던트! 안 오네? 왜 이렇게 조용해 여기가. 자, 이쪽으로. 아니, 벌써 먼저 간 거야 이미? 자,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저를 버리고 갔어요. 아이고, 비질란테! 비질란테! 빨리 가! 빨리 가! 아하, 아레나 차량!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완전 위험해요. 어차피 1등 못해. 그냥 천천히 달리는 거야. 드라이브를 하면서 천천히 갈게요. 괜히 쌩쌩 달렸다가 죽습니다. 죽으면은 retire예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런 장난감 바이크를 타고서 하수구 레이스라니까 정말로 재밌습니다. BF400 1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왔다! 몇 등이지? 6등! 자, 6등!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내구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oming launcher를 최대 몇 발까지 버티는지 보도록 할게요. 발사! 네, 한 발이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왠지 모르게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물속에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물에 한번 빠져볼게요. 가자! 나이스! 뭐야 이게. 자, 그렇다면 이제 핫로드 블레이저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바이크가 솔직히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타는 게 굉장히 재밌고 다이내믹합니다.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